이만 삼천팔백구십.
줄 때 먹고 꺼질걸. 어제 분명히 익절이었는데 어, 이거 추세로 가나 싶어가지고 하루 뒀더니 또 마이너스로 돌아섰네요. 제가 그냥 이 매매 그 실력이 없나 봐요. 이 정도면 뭐 매매 실력이 없는 거 아닐까? 점점 자신감이 사라지고 코울증이라고 해야 되나? 이 허무함? 우울감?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시장이 오르면은 나는 수익을 못 내서 우울하고, 떨어지면은 또 물려서 우울하고. 아, 이게 어디서부터 이렇게 잘못된 건지. 아무튼 오늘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거의 다 도착해서 매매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뭐 샀다만 하면은 그냥 손절이 이렇게 줄 때 팔지 왜 안 팔았을까 나는? 여기에서 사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이익이었는데 안 팔고 지금 여기까지 또 내려왔죠. 나는 왜 매매를 이렇게 할까요? 카르텔 시도 거의 여기에서 샀는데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대체 왜 나는 매매를 매 하락장마다 빌런이 있어요. 그 빌런은 보통 정부기관이야. 에스이씨, 뭐 금융감독원 규제한다, 제재한다 이러면서 아, 시장이 또 이렇게 무너지는 상황이 생기고, 제가 매매를 잘못하는 거겠죠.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손절만 작년 올해만 손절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이게 시장에서 이렇게 매매를 해서 돈을 번다는 게 아, 쉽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넘어서 결국은 이거 도박장은 항상 하우스가 돈을 벌지 이렇게 우리같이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뭐 상승장에는 어, 다 같이 또 돈을 번 그런 시기였으니까 지금 또 다 같이 돈을 잃는 그런 시기겠죠. 그래서 예전보다 트레이딩 볼륨은 많이 줄여서 타격을 어, 적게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완전 개박살이 난다, 그거는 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여기 지지라인을 생각을 한다면 어, 여기 일 번의 구간까지 오는 것을 고려해 봐야 되고, 아, 개인적으로는 여기에서 좀 반등이 유의미하게 나와주길 바랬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이 이제 보면 쌍바닥일지 쌍바닥을 찍고 반등을 할지 그거는 오늘 밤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얼른 가보자고. 이월 십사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퇴근을 하고 이제 집에 왔고, 오늘 새벽에는 블러라는 엔에프티 거래소에 이제 airdrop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도 참여를 많이 했고, 근데 이제 쓴 비용 대비 점수를 많이 쌓지 못했는데, 어쨌든 이제 airdrop이 원, 투, 쓰리가 있는데, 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예전에 이제 거-, 엔에프티 거래했던 사람 그냥 주는 거고, airdrop 투도 이제 계정 여러 개를 했고, 어, airdrop 쓰리 같은 경우도 이제 이더리움을 좀 넣어서 백 이더 정도 넣어서 작업을 좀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했어요. 손해를 조금 봐가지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상장을 하는데, 이제 블러라는 엔에프티 마켓이 지금 되게 뜨겁잖아요. 되게, 어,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플랫폼이고, 어떻게 보면, 어, 오픈시의 그 라이벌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시장에 관심이 좀 뜨거운데, 이제 토큰을 저녁에 airdrop을 새벽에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받으면은 새벽에 막 여기저기 거래소에 상장이 되겠죠? 네, 거기서 이제 매도를 하고 수익 실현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늦게까지 잠을 못 잘 것 같고, 일단 대기하면서 저는 뭐 홀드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받자마자 가격 나오면 바로 이제 사-, 거래소에다 팔아버릴 계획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트레이딩을 계속 이렇게 뭐 하-, 많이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airdrop 같은 거 많이 참여하는 게 제일 남는 것 같아요. 물론 airdrop 이렇게 참여를 하면은 굵직한 거 한 프로젝트당 뭐 몇백만 원 정도의 뭐 수수료나 이더리움을 소모하게 되는데, 그런 거 한 대여섯 개 해뒀다가 한두 개만 잘 터져줘도 훨씬 뭐 알오아이는 좋으니까, 수익성은 좋으니까 해볼 만한 것 같고, 그래서 우선은, 어, 매매하는 거를 좀 비중을, 만약에 블러로 수익을 좀 보게 되면 매매에 대한 비중을 더 줄이고 airdrop 쪽으로, 어, 리소스를 좀 더 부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집에 올라가서 좀 씻고 쉬면서 지켜보겠습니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지금 기다리는 중에 등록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밑으로 빠질 것 같이 저러더니 갑자기 반등을 했어요. 누가 알겠습니까? 이런 공에 어, 로스 나가고 위로 이렇게 솟을지. 물론 저는 매매는 안 했지만 자리를 보면 여기에서 맞고 밑으로 떨어졌다가 이런 식으로 가든 바로 돌파를 하고 조정 맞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타든 이런 그림이 나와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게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밑으로 되돌렸던 추세선을 위로 다시 돌파하는 자리가 나왔을 때 여기에서 알트들이 들어갈 자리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리도 못 자르고 거의 상 거지꼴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제 그동안 작업했던 블러, 블러의 그 토큰 발행이 있어서 어제 참여를 했고, 원래 새벽 두 시에 발행되는 건데 연기돼서 세 시 반에 발행이 돼서 제가 이제 오케이엑스하고 바이빗 거래소 둘 중에 어디로 넣지 고민을 하다가 너무 경황이 없고 상장했는데 개당 오 달러, 육 달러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몇 개를 받게 될까? 그 상자를 깠는데 육만 육천 개를 준다는 거죠. 육만 육천 개에 오만 불이면은 거의 이제 사억이 넘죠. 사억, 사억 정도 되나요? 육만 육천 개면은 한 사억 정도 되겠네요. 사억 얼마 정도 되는 그런 돈이 이제 어 생겼다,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걸 거래소에 갖다 팔면 그때부터 이제 손이 막 달달달 떨리면서 약간 헤맸는데 어쨌든 한 십 분 안에 빨리 그걸 거래소로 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될 점은 거래소로 찢어서 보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이빗이랑 오케이엑스랑 둘이 약간 비슷비슷한 거래소잖아요, 급이. 바이낸스면은 고민도 안 하고 보냈을 텐데 그게 아니니까. 근데 이제 무의식 중에 그냥 오케이엑스 보냈는데 그게 입금 반영이 안 돼서 한 시간 동안 어, 개당 오 달러 하던 게 십 분 만에 이제 뭐 일 점 오 달러로 내려오더니 제가 입금될 당시에는 영 점 육오 달러, 영 점 육칠 뭐 이렇게 해서 그 가격에 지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영 점 팔 갔다가 살짝 내려오던데, 어쨌든 봤을 때 뭐 바이빗으로 바로 넣어서 한 칠 분 안에 팔았으면은 제가 개당 한 이 달러에 팔았을 것 같아요. 이 달러에서 삼 달러 정도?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할 수가 없고 현실적으로 경우의 수를 다 고려했을 때 최상의, 어, 조건일 때만 가능한 거였는데 그거를 했어야지.
바보야. 아무튼 그래서 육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동안 뭐 수수료로 태운 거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은 육천만 원이 순수익은 아니고요. 뭐 한 오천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순수익이 났고, 물론 돈, 큰 돈을 벌긴 했지만 아, 약간 아쉽다. 또 포모도 오고, 팔았는데 또 포모도 오고, 참 이렇게 사람 잘 가지고 노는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블러 시즌 투 하는데 그거 이제 참여를 지금 오늘도 하고 있고, 삼월 십사일 날 이거는 오픈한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작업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에스컬레이터를 타실 때.
개명을 했는데 개명한 이후에 그 빗썸에 고객 확인을 안 했어요. 업비트도 안 했고 은행들도 개명을 반영을 안 시켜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블러가 빗썸에 상장하는데 따리를 해보고 싶은데 이게 고객 확인이 안 돼 있어가지고 어, 고객 확인을 하려면 핸드폰 인증과 은행 인증이 돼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 공인, 공동인증서를 어, 써야 하는데 그걸 쓰려면 어, 은행 실명 확인이 필요한데 은행 실명 확인을 하려면 주민등록 초본이 필요한데 그걸 떼려면 주민센터를 가야 돼요. 인터넷 발급이 안 돼요. 인증서가 없어서. 이 소용돌이에 휩쓸려서 어쨌든 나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일이 있어요. 오후에 카센터도 가야 되고. 그래서 지금 열두 시인데 빨리 주민센터 갔다가 떼고 개명 은행에 신청해 놓고 카센터로 도착을 해서 차 맡기고 그 다음에 이제 따리 준비를 해서 두 시에 따리를 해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이연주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개명을 해서 개명 신청을 했는데요.
지금 신청하신 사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긴급하게 요청드린 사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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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제가 그 뭐냐, 이렇게 쓰- 쓰는 서비스가 있고 있는데 거기에서 저기 뭐냐 본인 확인을 해야 된대요.
네.
그 실명 계좌 확인을 해야 된대요.
매수가 돼요. 근데 불방에서 자식들까지 하면 한, 한 오백만 원 정도 되는데 친척이 보험 영업 어떻게 하냐? 똑같아, 벤츠야.
근데 여기 내 썰렁이라고 썰렁과 정면이라고 하면
중개인을 혼내고 싶으시면 그러면 중개인한테 가서 따로 하시면 돼요. 중개인이 잘못했다라고 해서 이 계약이 깨지고 붙고 하진 않아요.
음, 맞아요. 저는 그거 백신이 그거 때문에.
난 개만 좋아해서 사니. 개만.
끝물 끝물. 한참 갖다 놨었어. 나 깜빡하고 있었다 오늘 보는 거야.
근데 왜 우리 창사 안
작업 다 끝나서 차를 찾으러 왔는데, 와, 오늘 진짜 왔다 갔다 뭐 막 블러 이거 하느라고 제대로 뭐 된 것도 아니고, 일단은 집에 아, 가지 않고 작업실로 가서 여가 시간 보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빗썸에서 업비트로 보낼라 했는데 지금 빗썸은 오늘 제가 김새벽으로 등록을 했고 실명 확인을 다시 했고, 업비트는 아직 안 했어요. 예전 개명하기 전 이름이에요. 이러면은 전송도 안 되거든요. 아, 그러면은 메타마스크 내 걸로 뺐다가 그 메타마스크에서 업비트에 등록해둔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옮긴 다음에 거기서 다시 업비트로 넣어야겠다. 오늘 블러가 빗썸하고 업비트에 상장을 해서 이제 빗썸에다가 보따리를 하려고 했거든요. 지금 천사백 원이고 제가 팔 때가 팔백 원이었거든요. 제가 팔백 원에 팔았는데 어, 불과 하루 만에 천사백 원을 가서 멘탈이 좀 안 좋지만 어쨌든 수익을 봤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고, 근데 어쨌든 이제 빗썸에다가 따리를 하려고 했는데 왜 제가 개명을 했어요. 근데 그 빗썸에다가 개명 그 확인을 안 한 거죠. 갱신을 안 한 거죠. 그래서 빗썸에 케이와이씨를 다시 하려고 했는데 본인 명의의 그 실명 계좌 확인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우당탕탕이고 수익은 하나도 못 내고 돈만 한 몇십만 원 까먹고 그냥 그러고 왔습니다. 블러는 제 생각에는 이제 이, 이 상황이 거의 뭐 막바지 아닐까? 여기서 더 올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상장을 하면서 저처럼 이제 보따리를 하는 사람들이 막 사주니까 거기에다가 마켓 메이킹을 하는 팀? 세력? 하여튼 고래들이 거기다가 물량을 넘기고 이제 exit을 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숏은 안 칠 거고 뭐 지켜봐야겠죠. 일단은 관망을 하고, 뭐 이제 제가 블러를 그 영 점 칠 달러에 팔고 났는데 지금 와서 다시 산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뭐 일단은 좀 지켜보고 <laughs> 그러는 수밖에 없겠죠. 이제 블러 시즌 투 작업을 하고 또 뭐 레이어 제로나 이제 다른 airdrop 작업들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그런 궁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좀 만들기 쉬웠어요. 그래도 되게 되게 동글동글하고 귀여웠어요. 사슬.
죄송한데요. 이번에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선물을 뭘 드릴지는 아직 못 정해서.
일단은 예, 예, 최소 한 육 개월 정도는 하신다고. 예, 뭐 업데이트가 지금 음, 한 일주일 전 이야기인데 뭐 딱히 변동사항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매도 놓쳤어, 씨.
맛있게 드세요.
이
오늘 사보탕 가지고 돈가스 요만큼 주는데 카레 맛있는데요?
여자친구랑 데이트 한 번 하시면 십만 원, 이십만 원 나오시죠? 식사 한 번 한다고.
카레 맛있는데요?
아니?
아, 아니, 아니요.
<laughs> 뭘 먹어야 그렇게 지금.
아니, 뭐.
이번 주는 코인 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재밌는 주였을 것 같아요. 왜냐면 코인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수익을 어, 보든 못 보든 어쨌든 시장에 변동성이 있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어떤 분들은 롱을 못 잡아서 슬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지만 본질적으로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약간 도박꾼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있다는 거에 어쨌든 슬, 어, 희열을 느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수익을 못 내서 슬퍼한다는 것도 제 생각에는 희열이에요. 그것도 감정의 일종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코인의 변동이 커지면서 내가 슬퍼지든 뭐 행복해지든 아니면 불안해지든 이런 이제 나의 감정 기복도 생기잖아요. 그런 감정 기복 속에서 도파민을 <laughs> 느끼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주식 하시는 분들은 안 그런 분들도 많은데 코인 하시는 분들은 약간 승부사 기질 플러스 좀 약간의 어떤 도박꾼의 마인드셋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블러를 참여를 못해서 슬픈 사람도 있을 것이고 비트코인 롱을 쳐서 롱을 못 쳐서 슬픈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할 텐데 기본, 기본적으로 이번 주는 코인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흥미진진한 한 주였다. 굉장히 재미있고, 어, 시장 참여를 조금 더 활발하게 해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하락장을 되게 오래 겪었잖아요. 그러면서 이 하락에 대한 그 걱정, 관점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머릿속에 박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비트가 이제 이만 사천 불, 이만 오천 불 이런데, 어, 사만 불까지 올라갔어. 사만 불이면 만 오천 불 남았으니까 못 가리라는 법은 없죠. 근데 그렇게 갔을 때 뭔가 아, 뒤돌아보고 생각을 해보니 아, 이게 상승장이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어쨌든 추세, 큰 추세는 상승 지속 중에 있으니 뭐 알트코인이고 아이오고 아이디오고 뭐 이것저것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해봐야겠다. 그래서 좀 여기저기 뿌려져 있던 시드들을 다시 코인 쪽으로 넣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말라있죠. 가격은 올랐지만 어떤 이제 새로운 자산에 대한 유입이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가격만 오르는. 그런데 이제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 뭐 금리 인하, 뭐 연준의 피벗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혹은 뭐 우크라이나의 종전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세계 경제가 조금 다시 완화되고 투자 자산으로 자산이 유입된다. 그럼 가격은 더 오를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지금 당장 비트코인을 사서 막 일 년, 이 년 존버하고 그러는 스타일이 아니시라는 거는 영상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한 일주일 있다가 관점을 폐기하고 다시 보수적으로 <laughs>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뭐 투자에 참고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제 의견입니다. 이제 이번 주가 다 끝이 났는데 주말에는 어, 못 챙겼던 이제 airdrop 같은 거 몇 가지 좀 챙겨놓고 조금 쉬면서 보낼 생각입니다. 사실 뭐 할지 모르겠어요. 머리도 좀 잘라야 될 것 같고 머리가 너무 길었어요. 다음 영상에서 가능한, 가능한 한번 해봐요. 가능한, 가능한, 어, 일주일치의 일상을 모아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의 수익 정산은, 어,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육천오백만 원이라는, 어, 수익을, 이런, 이런 구-, 규모의 수익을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정답은 매매에 있는 게 아니라, 어, 시장에 조기 참여에 있다, 이런 생각을 <laughs> 많이 하게 됐어요. 시장의 조기 참여란, 어, 상장되어 있는 거 거래하기보다는, 혹은 상장되어 있다 하더라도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고, 어, 종목의 내러티브가 있는, 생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미리 선취매하거나 아이이오나 아이씨오 같이 옛날에 뭐, 어, 참여하는 것도 좋고, 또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도 좋고, 어쨌든 남들보다 먼저 참여를 하고 자산을 취득하는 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알트코인들 막 거래소 이미 바이낸스 다 가 있는 그런 것들을 막 매매하려고 하다 보면은 확률적으로 나는 좀 잃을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이 아닐까? 왜냐면 나만의 어떤 트레이딩, 어, 알파 전략이 있는 게 아닌데 내가 공평한 시장에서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부터가 조금 잘못됐다. 나의 승률을 높이려면 공평하지 않은 나한테 유리한 시장에서 경기를 하는 게 맞겠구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존나 싫다 진짜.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